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시편 78편 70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초대왕이었던 사울왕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양치는 목동에서 그 다음 왕으로 기름을 부어 세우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끊임없는 인간의 실패와 불가능 가운데도 계속해서 신실하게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심을 잘 알고 있지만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을 때 알았을까요? 장차 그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입니다. 오늘 그 신실하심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신명기 33장 29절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사랑을 안다면, 그 은혜를 제대로 안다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이유와 거룩하신 뜻대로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한 주도 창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찬송하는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행복한 사람이며 자녀인데 그 은혜와 사랑을 자꾸 잊어버려 누리며 살지 못하고 뜻하신 바대로 살지 못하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 사랑을 잊지 않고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연일, 연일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루속히 이러한 힘든 시간이 끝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맞는 대통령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깃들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한 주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그 사랑을, 그 은혜를 측량할 수 없지만 그 사랑과 그 은혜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